안녕하세요. 십 분 생활 지식입니다. 여러분, 십 분으로 배우는 생활 지식. 오늘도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폐 건강입니다. 차분한 나레이션 톤으로 끝까지 핵심만 안내하겠습니다. 폐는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며 혈액의 가스를 교환하고 면역 방어의 전초기지입니다. 미세한 기관지 끝에서 폐포가 늘었다 줄었다 하며 하루에도 수천 번 호흡으로 몸 전체를 지켜줍니다. 하지만 폐는 조용히 손상되고 초기에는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예방과 조기 관리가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 오늘은 세 단계로 정리합니다. 질환 소개와 위험 설명, 음식 세 가지의 활용법, 생활 루틴과 희망의 마무리. 대표 질환 세 가지를 봅니다. 만성기관지염과 천식 그리고 폐암까지 단계적으로 다룹니다. 순서대로 차근차근 살핍니다. 먼저 만성기관지염입니다. 기침과 가래가 오래 지속되고 아침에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 겨울철에 악화되기 쉽습니다. 오랜 흡연과 미세먼지가 점막을 자극해 염증을 만들고 기도 내벽이 붓고 두꺼워져 숨길이 좁아지며 답답해집니다. 다음은 천식에 대해 봅니다. 기관지가 과민해져서 찬 공기, 먼지, 꽃가루 자극에 쌕쌕거림과 호흡 곤란이 생깁니다. 밤에 기침이 심해지고 운동 후에 증상이 도드라져 숨이 가쁘고 가슴이 조이는 발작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천식은 조절이 관건이므로 흡입제 처방을 꾸준히 따르고 촉발 요인을 회피하는 습관이 생활 전반에 자리 잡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폐암입니다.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어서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치료가 어려워지기 쉽습니다. 가장 큰 위험 요인은 흡연이며 간접 흡연과 라돈 노출, 직업성 발암 물질 그리고 미세먼지 환경도 연관됩니다. 지속되는 기침과 피 섞인 가래, 흉통과 체중 감소가 보이면 의료진 상담과 검사가 지체되어서는 안 됩니다. 공통 위험 요인을 묶어봅니다. 흡연과 간접 흡연이 최우선이고 미세먼지와 곰팡이 자극, 바이러스와 반복 감염 노출, 실내 공기질 악화와 건조함, 무리한 과로와 수면 부족, 운동 부족과 비만 등이 폐기능 저하에 기여합니다. 이제 예방과 관리의 축을 음식과 습관으로 나눠봅니다. 먼저 폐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합니다. 첫째, 배입니다. 배의 수분과 식이섬유가 묽은 가래 배출을 돕고 목의 건조감을 완화합니다. 배에 포함된 루테올린 등 식물성 성분들이 기도를 부드럽게 진정시키는데 보조적으로 도움됩니다. 활용법은 간단합니다. 배 반개를 깎아 먹거나 따뜻한 배차로 마시되 당 관리가 필요하면 소량으로. 둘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점막 방어에 보탬이 됩니다. 뜨겁지 않게 우려내서 미지근한 온도로 마시고 카페인 민감하면 연하게 하루 두 잔 내로 조절하세요. 셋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세포 해독 경로를 깨워서 자극 물질 배출에 기여합니다. 진한 초록 채소의 섬유가 미생물 균형을 도와주고 전반적인 염증 부담을 완화하는 데 보탬이 됩니다. 조리는 살짝 데치기로 식감을 살리고 성분을 지키며 과한 가열과 기름을 줄여 담백하게 섭취해보세요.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습관의 리셋이 핵심입니다. 첫째, 금연이 최우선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시작할수록 폐포 손상의 진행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니코틴 대체요법과 상담, 금연 앱과 동료 선언 같은 사회적 지지를 연결하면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둘째, 공기질을 관리합니다. 실내에서는 자주 환기하고 요리할 때 강한 환풍과 발열가전을 함께 조절합니다. 미세먼지 수치가 높을 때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하고 귀와 밀착 부위를 점검해 틈없이 착용해주세요. 셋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가래 점도를 낮추어주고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셔 기도 점막을 촉촉히 유지합니다. 넷째, 호흡 운동을 습관화. 복식 호흡으로 배를 부풀리고 오므린 입술 호흡으로 천천히 길게 내쉽니다. 하루 세 세트만 반복해도 호흡 근육의 효율이 오르고 불안과 과호흡이 줄어들어 숨이 덜 가빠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유산소는 걷기와 자전거, 가벼운 조깅과 수영으로 주당 백오십 분을 채우고 근력은 주 이 회 이상으로 큰 근육을 안전하게 단련해 호흡 효율과 지구력을 천천히 끌어올려 보세요. 여섯째, 체중을 관리합니다. 복부 비만이 줄어들수록 횡격막의 움직임이 넓어져 숨쉬기가 가벼워집니다. 일곱째, 수면 위생을 지키고 규칙적인 취침과 기상 시간을 고정해서 회복 시간을 늘려 면역의 리듬을 바로잡습니다. 여덟째, 감염 예방 접종입니다. 독감과 폐렴구균 백신은 취약층 보호에 큰 도움이 돼 의료진과 일정을 상의하세요. 아홉째, 실내 습도 관리를 사계절 내내 신경 쓰고 가습기 살균제를 피하며 청결한 물로 관리하세요. 열째, 스트레스를 낮춥니다. 짧은 명상과 스트레칭으로 자율신경 균형을 돕고 분노와 불안을 비워냅니다. Red flag를 기억하세요.
휴식에도 숨이 차오르고 말할 때 문장이 끊어지고 붉은 가래가 반복되거나 갑자기 체중이 줄어든다면 즉시 의료진과 상의하고 지연 없이 검사를 진행하세요. 검사와 추적의 기본입니다. 폐기능 검사를 통해서 에프이브이일과 에프브이씨 같은 지표를 기초선으로 기록해둡니다. 흉부 엑스레이와 필요시 저선량 흉부 씨티 검사를 고위험군에서 고려하고 의사와 주기를 상의하세요. 실전 일주일 루틴을 제시. 월요일 공기질 점검과 창문 환기와 필터 청소, 물병을 책상 위에 준비. 화요일 배 반개와 물, 복식호흡 세 세트 연습, 저녁에 걷기 삼십 분, 수요일 카페인 절반으로, 녹차는 연하게 두 잔, 수분 기록과 가벼운 스트레칭. 목요일 브로콜리 데이, 데친 브로콜리 한 컵과 단백질 한 끼 단백 구성. 금요일 금연 선언을 공유, 니코틴 패치와 상담 예약, 주말 계획을 미리 점검. 토요일 야외 활동 시에는 마스크 밀착을 확인하고 귀와 코 옆 틈을 줄이며 운동은 낮은 강도로 지속. 일요일 정리와 준비 시간, 필터 교체 주기를 기록하고 다음 주 식단과 물 섭취량, 호흡 운동 시간을 배치합니다. 셀프 체크 일곱 문항입니다. 세 문항 이상이면 리셋입니다. 아침에 가래기침이 매일 있다. 계단 오르기만 해도 숨이 찬다. 밤에 쌕쌕 소리가 난다. 담배를 끊지 못하고 있다. 미세먼지 마스크를 안 쓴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못한다. 운동과 수면이 불규칙하다. 두세 항목이 해당된다면 오늘부터 습관을 바꾸고 한 달을 채워 추세를 보고 작은 변화를 칭찬하세요. 정보 안내를 덧붙입니다. 이 콘텐츠는 건강정보이며 개인 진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증상과 약 복용 계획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이제 핵심을 세 줄로 정리. 흡연과 오염을 멀리하고 배 녹차 브로콜리를 활용하고 호흡 운동과 수면을 지키기. 여러분의 오늘 십 분 선택이 내일의 숨을 가볍게 합니다. 십 분 생활 지식이 응원합니다. 마스크 착용 팁을 정리합니다. 코보다 위쪽을 먼저 맞추고 코편을 꼭 눌러 밀착시키고 턱 아래까지 감싸주세요. 말을 많이 해야 한다면 여분을 준비해 교체하고 축축해지면 바로 바꾸어 여과 성능을 유지하세요. 실내 청소 요령을 더합니다. 건조한 먼지를 털지 말고 물걸레로 바닥을 닦고 에이치이피에이 청소기를 활용하세요. 커튼과 침구는 정기 세탁, 필터는 주기에 맞춰 교체. 욕실 곰팡이는 락스가 아닌 환기와 건조로 먼저 관리. 가습기는 매일 세척하고 물은 매번 새로 갈아주세요. 호흡 운동을 조금 더 깊게 넷 카운트로 들이마시고 여섯에서 여덟로 내쉬며 어깨가 아닌 배를 움직입니다. 가슴이 들썩이지 않도록 손을 배 위에 올려두고 호흡 근육의 움직임을 촉각으로 느껴보세요. 말문호흡과 발음 훈련도 호흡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소리내기 연습을 하루 몇 분 시도해보세요. 수분 섭취의 기준은 갈증 전에 조금씩 자주 차갑지 않은 물을 선택해 기도 자극을 줄여주세요. 운동 전후 한 컵의 물, 실내가 건조할 때 한 컵, 취침 전에는 과다 섭취를 피해서 숙면을 유도합니다. 녹차 활용 팁을 보태면 우리는 시간은 짧게 하고 두 번째 우림은 더 연하게 카페인 부담을 낮추세요. 브로콜리 분량은 한 컵, 견과 소량과 곁들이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배는 알레르기 체질이라면 소량으로 반응을 확인하고 당 조절 중이라면 식후 간식으로 조절하세요. 직업 노출이 있다면 보호 장비를 점검하고 작업장 환기를 강화하고 휴식 시간을 확보하세요. 계절 변화에도 주의합니다. 환절기에는 가습과 보온, 꽃가루 많은 날은 실내 운동, 바람 강한 날은 마스크 필수, 여행과 이동 시에는 길게 걷는 일정 앞뒤로 호흡 운동을 넣어두고 물과 마스크를 챙기세요. 약 복용은 임의로 바꾸지 말고 처방과 지시를 준수하고 이상 반응이 느껴지면 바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꼭 필요한 생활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